우리 사랑하는 안양고등학교 1학년 친구들, 1학년 1반 1번부터 1학년 12반 25번까지 우리 모든 친구들이 지금 함께 선생님과 국어, 토론 관련 강의를 듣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수업받고 있어요. 자, 그러려면 여러분들에게 토론을, 그것도 이론 부분을 아주 깐총하게 정리해 주려고 해요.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는가? 우리 먼저 워밍업으로 1학기 첫 번째 강의 시간에 배웠던 것들을 떠올려 봅시다. 뭐냐면요, 국어의 보이죠? 의사소통 구조도입니다. 이 의사소통 구조도를 간략하게 명료하게 한번 수학 훑은 다음에 그 다음 토론도 이 의사소통 구조 안에 들어가겠죠? 왜냐하면 국어 안에 말하기, 듣기 안에 토론이 포함되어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보고 그 다음 좀 더 좁혀서 토론을 살펴보고 그 토론에 관련된 어떤 이론들이 있는지 하나씩 짚어보는, 어떤 의미인지 아시겠어요? 어떤 의미냐면 전체적인 우리가 공부할 토론의 맵을 그려보는, 지도를 그려보는 과정입니다. 알겠죠? 시작할게요. 자, 국어는 의미를 주고받는 과정이다. 그렇죠? 국어, 듣기, 말하기, 읽기, 쓰기, 이 모든 국어 활동들은 의미, 내용을 나누고 또 메시지도 전달하는 이런 과정이라는 겁니다. 그럼 그런 과정은 어떤 구조 안에서 이루어지는가? 요겁니다. 우리 이번에는 듣기 말하기, 듣기 말하기, 화법 단원으로 한정할게요. 그럼 화법에서 말하는 사람은 화자, 듣는 사람은 청자라고 하죠. 근데 여기 화자, 청자, 화자, 청자, 청자, 화자 다 써있네요. 왜요? 맞아요. 화자는 말만 하지 않습니다. 화자는 들을 때도 있죠. 그리고 청자는 듣기만 하지 않죠. 청자는 말할 때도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 요 두 참여자, 우리 이렇게 해서 참여자라고 하죠. 참여자들은 그런 역할들을 번갈아 가면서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말하고 말하고 듣고 듣고 과정이죠. 그랬을 때 우리가 의미를 전달한다고 합니다. 내용, 메시지, 전언이라고 하죠. 그런데 우리는 어떤 공간, 어떤 시간에서 자유로울 수 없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우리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시간에 따라 아침에는 어떤 말, 점심에는 어떤 말, 공간에 따라 학교에서는 어떤 말, 집에서는 어떤 말, 그리고 집과 학교, 거기서 시간, 공간에 따른 분위기가 결정되겠죠? 분위기에 맞게 얘기해야죠. 분위기 파악 못한다 이런 얘기 나오면 안 되겠죠? 자, 그런데 이것만 고려하면 안 됩니다. 우리 맥락이란 것도 고려해야 돼요. 상황보다 더 큰 맥락이라는 것도 고려해야 합니다. 어떤 맥락들이 있는지 보면 이런 맥락들이죠. 사회문화적 맥락과 역사사회적 맥락이에요. 사회문화적 맥락은 공시적, 현대, 당대를 살아가는데 적용되는 것들입니다. 당대의 중요한 사고, 당대의 제일 중요한 가치관, 그리고 당대의 믿음과 신념들에 따라 화자 청자가 말할 수 있는 게 달라진다는 거죠. 그리고 역사, 사회적 맥락이라는 게 있습니다. 통시적이에요. 역사가 어떻게 흘러가느냐에 따라서 민족별로, 지역별로 사고나 가치관이나 신념이 달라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고려해서 말하고 듣고, 듣고 말해야 한다는 거죠. 요게 국어의 의사소통 구조도입니다. 그럼 토론으로 들어가 볼게요. 토론. 자, 국어의 의사소통 구조도를 바탕으로 우리 더 작은 영역인 토론을 공부해 봅시다. 그래서 토론 공부하기 전에 어떤 내용 요소들이 있는지 전체 윤곽을 잡고 시작해 봅시다. 출발할게요. 국어는 의미를 주고받는 과정이다. 맞죠? 의사소통 구조도 여기서 확인했죠? 근데 우리는 토론으로 한번 살짝 바꿔볼게요. 국어 영역 중에 화법, 듣고 말하는 영역, 그 중에서 대표적인 담화 토론입니다. 자, 그럼 토론은 여러분들 딱 접하면 이런 생각이 들 거예요. 선생님, 토론 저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아닌데, 봤는데요. 잘 모르겠어요. 그럼 요게 먼저 궁금하겠죠? 토론의 개념. 선생님, 토론의 뜻은 뭘까요? 개념입니다. 두 번째, 개념이 궁금한 다음에는 선생님, 그럼 토론을 왜 배우고 뭘 하는 거예요? 토론은? 목적입니다. 세 번째, 선생님, 그럼 토론은 발표하는 뭐가 다르고 면담하고는 뭐가 다르고 토의하고는 뭐가 달라요? 그러면 토론만의 특성이 있겠구나. 특성이 궁금해질 겁니다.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선생님, 개념, 목적, 특성은 알았어요. 그럼 이 토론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지 않을까요? 하나만 있나요? 토론의 종류까지 공부를 하는 거죠. 토론이란 두 단어를 접했을 때 여러분들은 개념과 목적과 특성과 종류를 한번 궁금해하고 살펴보고 싶게 됩니다. 그런데 이거는 우리 토론이란 단어를 마주쳤을 때죠. 그렇다면 여러분들 의사소통 구조도 속에서 토론은 어떻게 돌아가는지 봅시다. 자, 우리 화자 청자와 청자 화자 듣기 말하기 상황을 전제로 하고 있어요. 그럼 화자 청자와 청자 화자 의미를 주고받는다고 했죠? 상황과 맥락 속에서. 그렇다면 어떤 의미를 주고받을까? 우리는 토론이라는 특징을 살펴봐야 됩니다. 토론은 어떤 것들을 얘기할 때 하나의 주제에 대해서 찬성과 반대로 나뉘어지는 겁니다. 즉, 찬성과 반대가 경쟁적 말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경쟁적 말하기를 할 때 상황은 경쟁적 말하기 혹은 경쟁적 듣기 말하기 상황이 되겠죠? 그랬을 때 한 측은 찬성 측이 됩니다. 그리고 한 측은 반대 측이 되겠죠? 어떤 주제에 대해서 경쟁적인 듣기 말하기를 하니까요. 그러면 그런 내용들이 오고 갈 겁니다. 그럼 찬성과 반대로 나뉘어지는 적절한 주제가 있어야겠죠? 우린 그거를 토론 용어로 논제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찬성 반대하려면 주장만 할 수는 없잖아요. 그 주제에 대해서. 그렇다면 그거를 뒷받침해주고 풍성하게 해줄 수 있는 논거라는 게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이 논제는 어떤 조건을 갖추어야 하는가? 이 논거는 어떤 조건을 갖추어야 하는가? 이런 것들도 알아야 토론 준비를 제대로 할 수 있겠죠? 그렇죠. 그래서 찬성 반대가 이렇게 논제에 대해서 논거를 들어가며 하는 겁니다. 한 단계 더 나아가면요. 아, 이런 논제와 논거를 그럼 어떻게 해야 되나 했을 때 형식이 나오겠죠? 말하는 형식을 지켜야 합니다. 근데 그 형식이 바로 논증이라는 거예요. 논리적으로 증명하는 겁니다. 그러려면 이 논증의 구성이 있겠죠? 그거는 주장을 말하고 그 주장에 그런 주장이 필요한 이유, 그럼 이 주장과 이유를 뒷받침해주는 근거가 필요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런 형식의 구성이 필요하죠. 그렇다면 여러분들 이 근거는 여러분들 준비할 때 어떤 것들이 있냐? 진짜 팩트, 사실적인 논거가 있습니다. 사실 근거, 사실 논거예요. 두 번째는 이 분야에서 정말 믿을 수 있는 사람, 인정받는 사람의 의견들을 가져올 수 있어요. 그런 것들을 우리는 의견 논거라고 합니다. 근거 중에는 논리적 근거, 사실, 의견이 있어요. 그러면 이 논증의 구성에 따라서 여러분들 토론을 할 수 있겠죠? 말할 때는 이렇게 해야 되겠죠. 그런데 여러분들 하나 더 들어가 볼까요? 여러분들 화자, 청자, 화자, 청자, 화자, 찬성과 반대측이 있죠? 토론의 특징은 요 청자, 화자뿐만 아니라 바깥에 참여하는 청자, 화자가 하나 더 등장한다는 거예요. 이 청자, 화자는 여러분들 청중이라고 합니다. 청중은 요 찬성과 반대측의 얘기를 잘 듣고 또 마지막에 판단을 내릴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판단과 평가를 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판결도 내릴 수 있는 권한이 주어지기도 해요. 우리는 배심원이라는 얘기 들어봤죠? 여기에 해당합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 더 가볼까요? 이 상황 요소를 봅시다. 상황 요소는 토론의 상황이잖아요. 경쟁적 듣기 말하기의 상황입니다. 이거 그대로 놔둔다면 난리 나겠죠? 그래서 상황에 우리는 이런 것들을 설정해 볼 수 있습니다. 과연 절차를 어떻게 해서 찬성 측과 반대 측이 잘 갈등 없이 얘기할 수 있도록 할 수 있을까? 절차. 두 번째는 절차만 있으면 안 돼. 그 절차에 지켜야 할 규칙과 규범을 만들어줘야 돼. 토론의 규칙. 그러면은 그 규칙에 따라서 어떤 방법으로 말하고 듣고 다시 듣고 말하는지 토론의 방법, 이 상황에 맞는 이런 세 가지 것들을 또 익혀줘야 합니다. 그렇죠? 그렇다면 여러분들 좀만 확대하면 이렇게 되겠죠? 이런 요소들이 여러분들이 배워야 할 요소들입니다. 그리고 요 찬성 반대도 자신들의 전략, 승리하려면 전략이 필요하겠죠? 그리고 규칙과 절차를 지키려면 자신들의 역할을 잘 수행해야 되겠죠? 이 반대 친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신들의 승리를 위해 전략과 그리고 역할을 제대로 수행해야 할 겁니다. 마찬가지로 이 밑에 있는 청중도 자신의 전략과 역할을 잘 지켜가면서 이 승자와 패자를 판단하거나 평가할 수 있어야 할 겁니다. 자, 이게 여러분들이 토론에서 배워야 할 요소들입니다. 의사소통 구조도 속에 이런 요소들 속에서 우리가 이런 지금 키워드들 보이죠? 이런 키워드들을 여러분들이 캐치하고 부여잡고 알아갈 수 있다면 좋은 공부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Here we go! 갑시다.